인천 가좌두산위브트레지움 1월 둘째 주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21평형은 2억 9,500에서 3억 2천, 25평형은 3억 4천에서 3억 9천, 28평형이 4억 4천에서 4억 6천, 33평형은 4억 7천에서 5억 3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교통, 교육, 자연, 인프라 모두 한걸음에 누릴 수 있는 가좌두산위브트레지움, 현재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가좌두산위브트레지움은 인천 2호선 가재울역이 도보 10분 내에 위치한 역세권 입지로 1호선 주안역, 7호선 석남역 환승하기에도 편리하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입니다. 자차로 이동 시에도 가좌 IC나 서인천 IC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홈플러스가 자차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단지 앞으로 편의시설이 모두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가좌두산위브트레지움은 쾌적한 숲세권 입지로 가좌 이음숲, 공원도 주변으로 많고 둘레길 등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초중고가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4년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소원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